이야, 곧 혼례를 앞둔 신부가 있다더니 넌가 봐? 아주 중요하게 치러야 될 의식이지. 제자, 오늘로 파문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끌어주셔 감사했습니다. 그로 인해 평생 곁에 둘 소중한 일을 얻었습니다. 파문을 허락해 주십시오. 도련님한테 시집와라. 묻어가. 찾으러 온 거지. 머리가 아팠다며. 내 사람 아프다는데 걱정하고 챙기지 않을 사람 우리 집에 아무도 없어. 그래서 나왔잖아. 그러니까 제가 친구분 앞에서 차연님 남친인 척 하면 된다는 거죠? 저 도와주신 게 얼만데 제가 오히려 은혜를 너무 헐값에 갚네요. 기본적인 설정만 하고 들어가요. 우리 첫 키스는 언제 했어요? 안 한 걸로 할까요? 현이한테 저 말고 다른 남자 있어요? 매달릴 준비해야 되니까. 얘가 자꾸 꿈에 나오는 거예요. 첫눈에 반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놓쳐요? 이런 사람을. 정식으로 선언한다. 앞으로 나한테 여자는 은다 너 하나다. 나도 너 하나네. 장면 안에서도 밖에서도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 진짜 나를 아는 유일한 사람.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너무 늦게. 가자. 데려다 줄게. 친구하자. 굳이 따지자면 친구보단 파트너가 맞겠다. 메이저리그로 오르는 동아줄로. 대신 네가 원하는 걸 이루게 해줄게. 좋아. 결혼해. 그럼 그 다음은? 네 부모님이 네 고집에 꺾일 거라고? 그런 동안 난? 온갖 더러운 꼴을 당하면서 강희주 남편 될 꿈이나 꾸고 있으라고? 대체 날 뭘로 지킬 건데? 네가 할 일은 날 지키는 게 아니라 널 지키는 거야. 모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같은 동화 따윈 없어. 철부지 공주놀이 10대 때 끝냈어야지. 일방적인 건 죄야. 네 그 동화 스토리에 나 끌어들이지 마.